이번 시간에는 조율되는 팬플룻을 만들어 볼까요? 팬플룻의 원리와 음의 높이와 관의 길이와의 관계에 대해 이해할 수 있어요. 팬플룻 베이스에 손잡이가 있어 연주할 때 편하게 연주할 수 있어요.
팬플룻에서 소리가 나는 원리는 관 안에 바람을 불어넣으면 그 안에 공기가 늘어나거나 수축되어 매질인 공기를 진동시키고 이것이 음파가 되어 우리의 귀의 고막을 진동시킵니다. 관 안에 공기가 떨리면서 소리가 만들어집니다.
음계통을 이용하여 팬플룻 관에 마개를 삽입하여 음을 조절할 수 있어요. 세원과학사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